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런 요즘에 이제 아이바네즈 headless도 유행하지만 이렇게 스택노브 들어간 베이스들이 있을 거예요. 말 그대로 이제 뭐 treble하고 middle이 같이 있다거나 middle하고 middle frequency가 같이 있는 그런 악기들이 이제 이렇게 스택노브로 나오는데, 저기 보이는 재즈 베이스처럼 우리가 흔히 말하는 standard한 사이즈, 흔히 말하는 뭐 full size 악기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대부분 이렇게 밑에 오겠죠. 근데 자, 우리가 이제 악기를 구매를 하면 그 스탠드를 선물로 주는 곳이 있어요, 사은품으로. 그런데 거기서 제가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을 좀 알려드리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그 stack knob의 악기들을 사용하다 보면 가방에 gig bag에 넣을 때도 마찬가지, 얘네들을 툭툭 치면서 넣는단 말이에요. 가방을 많이 안 열고 조금 열고 이렇게 툭툭 치다 보면 얘네들이 이제 이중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휘어버린다고. 휘어버리면 어떤 현상이 나냐, 밑에 거를 돌리던 위에 거를 돌리던 같이 돌아가 버려요. 여기가 편심이 먹어서. 편심이라는 거는 중심축이 직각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휘는 거겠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돌려도 간섭을 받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조정해놨던 톤도 변하고 좀 기분이 나쁘죠. 뭔가 삐딱하게 서 있으면 이제 그렇게 되는데, 보시면 얘는 이제 일렉 전용이에요. 이 뒤에 있는 스탠드는. 그래서 폭이 좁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스탠드가 일렉 전용이 아니라 통기타랑 같이 돼서 이렇게 넓게 나오는 거라면 이렇게 된 knob들, stack knob들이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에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전용이다, 그런 경우는 이런 full size 악기들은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재즈 베이스나 프리스노 나온 애들. 그런데 이런 애들 보면 걸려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걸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악기를 놓을 때 이런 headless 같은 경우는 특히 여러분들이 space wall에다가 이렇게 옆에다가 벽으로 거는 스탠드를 가정집에서는 불가능하거든요. 벽에 그런 걸 하기도 힘들고, 그럴 때는 대부분 이제 세우게 되는데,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 body가 작고 knob가 밑에 갔다 보니까 이렇게 건드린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게 충격을 받아서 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일렉트릭 전용으로 나온 스탠드보다는, 너 나가 잠시, 이렇게 폭이 넓어서 통기타와 일렉트릭을 같이 걸 수 있는 스탠드에 세워두세요. 이렇게. 그러면 뭐 얘도 이렇게 뭐 공간에 있어도 뒤로 안 자빠지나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거 누가 일부러 치지 않는 이상 이게 악기가 저절로 이렇게 가서 저렇게 넘어갈게요 이렇게는 안 해요.
그리고 그 정도 되면 뭐 어떤 스탠드든 간에 다 넘어가는 거예요. 그 정도 충격을 받으면. 그래서 그 스택노브 있는 애들 이렇게 앞이 넓은 스탠드를 써주세요. 비단 얘뿐만 아니라 그 USA 스펙터 저렇게 보시면 스택노브 있잖아요. 바디 작은 애들 USA 스펙터도 그렇고 뭐 좀 볼트온 저기 앞에 있는 스루넥 오현 이런 녀석들, 예, 다 제가 그래서 이번에 다 이렇게 스택노브 악기들은 여기 아이바니즈도 그렇고 다 이렇게 앞이 넓은 스탠드로 바꿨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 이런 스택노브 혹은 노브가 바디 끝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애들 있잖아요. 스펙터도 그렇고 여기 보이는 요 녀석 오버워터도 보시면 바디 끝쪽으로 이렇게 노브가 있잖아요. 프리앰프 이런 애들은 100%예요. 다 이렇게 좁게 나온 일렉트릭 전용 스탠드에는 간섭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악기가 이런 스택 노브가 있거나 또 아니면 스탠드가 이런 일렉이나 통기타 겸용이 아니라 이렇게 일렉트릭 전용으로 나왔다. 그럴 때는 대부분 여기 앞이 짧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악기를 위해서 돈 좀 더 투자하셔서 일렉과 베이스, 일렉과 통기타 말 그대로 어쿠스틱 악기 겸용으로 된 스탠드를 써주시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악기의 노브가 휘어서 이렇게 하나를 돌려도 두 개가 같이 돌아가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예, 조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좀 도움이 좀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